첫 번째, 상속세를 좀 바꿔야 된다. 지금 DJ 대통령 때 우리나라 상속세가 30억 넘으면 어마어마한 세금을 맞게 돼 있는데, 그때부터 지금 우리나라 물가가 2배, 3배 올랐는데 상속세 기준은 그냥 30억. 이러니까 이제 부자들이 전부 해외로 도망가고, 더 나가서 상장돼 있는 오너들 입장에서는 주가를 어떻게든 낮춰서 상속세를 절감하는 게 훨씬 이익이 되는 거잖아요. 두 번째가 뭐냐면 배당 분리과세.
네.
우리 다 아는 이야기처럼 금융종합과세라는 어마어마하게 무서운 세금이 있는데, 그 세금이 2천만 원 이상의 이자랑 배당 소득을 받게 되면 이 사람한테 이제 그 근로소득이나 다른 소득과 함께 중과세를 합니다. 그래서 최대 49.6%까지 세금을 물릴 뿐만 아니라 여기다가 건보료까지 이제 폭탄을 맞게 되는데요. 이런 일들을 겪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부자들 입장에서는 배당주를 오히려 투자 안 하는 게 더 나은 선택이고, 대주주 입장에서는 굳이 내가 배당을 줄 이유가 있나, 이런 생각들을 좀 하게 되는 거죠. 마지막 세 번째가 적대적 M&A. 지금 우리나라 고려아연이랑 영풍 사태를 보시면 좀 금방 알 수 있는데, 분명히 제가 봤을 때는 공격하는 쪽에서 돈도 많아가지고 이긴 것 같은데 <laughs> 2년이 지나도록 지금 경영권이 넘어가지 않고 오히려 회사는 아무 일도 못하고 있는 이런 세상이다. 우리나라는 한마디로 말해서 이런 어떤 그 대주주가 주가를 저평가하게 내버려 둔 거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불만을 가지고 적대 세력이 가서 공격을 해서 이 회사 경영을 내가 바로잡겠어, 그리고 차익을 얻겠어, 나는 돈 좀 벌겠어 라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우리나라는 굉장히 방어하는 사람들한테 엄청나게 유리한 나라고, 그런 식으로 제도가 돼 있고 법이 돼 있고 판례가 있다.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그냥 소액주주들을 알기를 멀같이 않은 그런 나라의 또 시스템도 그런 식으로 만들어져서 시장이 만성적인 저평가 상태였는데, 이 셋 중에 하나씩만 해결돼도 지금 3천이 끝나는 게 아니고 4천, 5천, 6천도 갈 수 있는 펀더멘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잘 실현되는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